어제 머리를 감고 잤는데 이게 아유 뭐 오늘은 조니가 사준 후디, 릴리 엄마가 사준 모자를 입고 이제 한번 밖에 나가봐야지. 따라라 따라라 따라라. 영상을 또 쭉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조니 같은 경우도 나처럼 호주에서 칠 년 동안 있었지. 그리고 이번에 아예 한국에 왔어. 그래서 오늘은 조니와 함께하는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? 오늘 조니와 함께하는 국뽕 기대해도 좋아. 한 삼십 분 넘는 삼십 분.
빨리 와야 될 거 아니야.
아.
어?
<laughs> 때리면 맞겠대?
어, 때리면 맞겠대.
맞아야지. 하도 늦게 와가지고 지금 화장실 간 사이에 또 왔대. 아, 타이밍하고는 진짜 진짜 빨리빨리 다니자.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?
막 우리나라 막 출산율 감소하고 인구가 줄어들고 걱정했는데 아, 아니더라고.
<laughs> 아니야.
엄청 많아 사람이.
아니, 아, 인구가 엄청 많아.
어. 어. <laughs> 차가 엄청 막히고 심지어 막 오다가 지하철로 갈아타고 막 그런 데도 많더라고.
아, 제가 엄청 많겠구나. 아. 아, 야, 이거 봐. 이거 비 오는 거 봐.
야.
이거 조니 한국 온다니까 나라에서 어? 비가 와, 나라에서 비가. 어쩔 거야 이거. 어, 센스 있게 조니가 사온 신발 신고 왔네. 응? <laughs> 조니 봐봐. 이게 한국 처음 왔잖아, 그죠? 이게 우리나라 국뽕의 상징 롯데월드 타워라는 거야.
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냐?
어.
저 올라가 봤어 너는?
내 머리 같은데?
저기 올라가 봤어?
왜 만나자마자 통장 까고 그래? 아, 까봐 하면 얼마 있는지. 조니 이게 떡볶이라는 거야.
오씨, 나 인터넷에서 봤어 이거.
아. 기가 막히지? 어? 이게 떡볶이라는 거야. 어, 어, 어.
맛있어? 맛있어.
시드니에서 이런 거 못 찾지, 시드니에서는.
못 찾지.
절대 못 찾지, 이런 거 어떻게 찾아.
아니 이런 쫄깃거림. 떡에 이, 어, 탱탱한 거 봐.
그럼. 음. 아, 왜 샤브샤브를 먹고 싶어 할까? 처음부터.
그러니까.
응? 한국에 왔으면 삼겹살이나 치킨을 먹어야지. 어? 그게 국뽕인데.
이가 아파서 그래, 이가 아파서.
아, 이가, 아, 이가 안 좋구나.
이가
아, 그게 녹는 거 먹어야 돼.
<laughs> 아, 먹는 거 먹어야 돼?
아,
아니, 그니까 지금 너네 지금 딱 만난 지 몇 번째야, 지금? 두 번째인가?
네가 왜 신경을 써 그런 걸?
아니, 그니까, 아, 어이가 없으니까.
아, 너
네가 왜 어이가 없어?
아니, 어이가 없어. 원래 둘이 모르는 사이인데 내가 카톡으로 연결시켜준 거 아니야.
아닌데?
아닌데?
어, 뭐, <laughs> 이 새끼들이 이거.
<laughs> 아니 왜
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?
어, 어디서.
너가 우리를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, 이거 언제만, 아, 이거
굉장히 오래됐어요.
어.
언제부터?
야, 우리 형제야.
<laughs>
댓글 못 봤어? <laughs> 댓글 못 봤어?
어? 아, 언제 만났냐고, 얘기해봐.
우리 형제라고.
언제 만났냐고. 어?
삼십사 년 중에 아빠 쪽에 같이 있었어.
<laughs> 아빠, 아빠 저기 같이 있어.
<laughs> 그럼.
<laughs>
감사합니다.
조니 한국 왔다고 또, 응?
음.
오늘 진수성찬이야?
음.
응?
대박이다.
한국 오니까 어때?
너무 맛있어.
아, 한국 오니까 맛있어?
어.
<laughs> 조니 이게 샤브샤브라는 거야.
인터넷에서 봤어요, 이것도.
아, 아니, 아니, 이게 외국에서 와가지고요. 예, 오래 살다 와서 지금 뭔지 몰라요, 지금.
네, 오래 살다 왔어요.
예, 이거 다 처음 보는 거라서. 예, 한국말 어떻게 좀 할 줄 아는데, 예, 외국에 살다 와서. 호주에서 이런 거 어떻게 먹어보니? 어? 한국이 짱이야.
아, 저, 저거가 다 있는 거죠?
어?
진짜 짱인 것 같아, 진짜.
진짜 한국이 짱이야, 진짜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먹어봐. 어때?
이걸 찍어 먹어.
응?
어.
어, 어.
호주 이런 거 없어?
어?
아, 없죠.
호주에 이런 거 없어?
거기는 그거 있어봤자 마라탕, 뭐 핫팟 그런 게 다야.
어. 다 비슷한데, 다르지.
어.
약간 중국인들 입맛이.
음,
중국인들 입맛이야, 거기는. 이런 한국인들 입맛이 아니라고.
일본인이잖아.
조용히 해. 큰일 나. 어? 여기 우리나라에 또 소프트 아이스크림 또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. 이런 것도 호주에 없어, 이런 거.
맛있어, 맛있어.
아, 그럼 바닐라 먹을까, 초코 먹을 거야?
너 먹어봤어?
아니, 우리나라에 바닐라 아예 초코 안 먹어봤어.
너도 먹어봤냐고, 이걸.
<laughs> 아이스크림 먹고 뭐 할래?
너 옷 사준다며, 네가.
아, 맞아. 옷 사러 가야 되네. 야, 적당한 거 골라. 적당한 거, 진짜. 어?
적당한 거 고르자, 우리 거.
적당한 거 골라.
네가 골라줘.
기가 막히지.
응.
어?
진짜 맛있다.
역시 개노가 <laughs> 진짜 처음에 롯데월드 타워.
개녹아. 어. 응. 나 이거 진짜 처음 와봐.
나도 그거.
<laughs>
<laughs> 딱 저문 나가면 이제 롯데월드 이제 타워가 쫙 이제 어? 쫙 올라간다고 이제.
아니, 이게 그 아래 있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그렇지. 아래에 있는 거지. 장난 아니지.
그
<laughs> 야, 어? 진짜 Welcome to Korea야. 이게 일명 국뽕 타워라 그래갖고.
와.
그렇지. 이제 한국 오는 사람아 다 소개시켜주는 곳이지, 얘가.
어지럽다, 와.
<laughs> 진짜 놀랐어 지금. <laughs>
이거 어떻게 올렸을까?
아, 진짜 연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처음 오는 거거든. 겨울이니까 롱패딩 하나 사줄 건데 어디 거 살 거야?
비싼 거 어딨니?
나 전 모르지.
검색해.
저이씨, 옛날에 그 조니가 호주에서 일하던 곳 있잖아.
비싼 거?
거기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
그 일하던 곳 있잖아, 호주에서.
내가 일하던 곳 어디, 어디?
<laughs> 아니, 뭐 조니 일하러 가려고?
어디, 어디, 어디?
어? 아, 일하러 가려고?
어디, 어디?
아니야. 뭐가 마음에 드냐고.
나? 아직 못 찾았어. 찾아줘.
싼 거 해라. 한번 입어봐, 저거 마음에 들면은.
이거 봐.
입어봐, 입어봐. 이거 봐봐. 봐봐.
음.
좀, 아, 벗어라.
이거.
좀 그렇다, 야. 벗어라, 벗어, 벗어.
어? 엄청 진짜 좋아.
아, 벗어.
야, 벗어, 벗어. 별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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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야. 이거 어때? 어?
근데 여기 옆에 붙어있는 게 별로다.
아, 별로야, 이거?
아, 이게 괜찮은데 이 옆에 붙어있어가지고.
응. 아, 씨. 야, 겁나 이쁘네.
존나 예쁘네.
존나 이쁘지, 이나영이니까 붙지다.
<laughs> 아, 진짜 이쁘네. 원빈이 남편인데.
아, 그러니까.
아, 얼마나 이쁘, 진짜 원빈 얼마나 좋을까?
와.
왜 이렇게 예쁜 거야?
아, 진짜 이쁘다.
남편이라도 어떻게 하는 거야?
어, 어떻게 이래?
티비 장난 아니지?
장난 아니네, 진짜. 우리 집 벽보다 크다.
<laughs> 니 벽 바꿔? 야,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, 진짜 이거. 와.
천사백만 원이야. 무슨 티비가 무슨 천사백만 원이야. 미친 거 아니야? 어?
왜 저거 살 수 있냐 너?
갈 데가 없어서.
아니 살 수 있냐고.
얼마야?
천사백.
천사백이라고.
천사백만 원.
어.
<laughs>
<laughs> 뭐라고?
이걸로 야동 보면.
<laughs>
오, 잘한다.
잘 추네.
아 이게 이게 그 이 노래가 뭐였지 근데?
나야, 나야, 너,
나나나 나나나.
그렇 그렇게 하는 거야?
너야, 나.
그거 마음에 들어?
존나 마음에 드는데?
어? 존나 마음에 들어?
어, 존나 마음에 드는데?
<laughs> 이쁘네.
이쁘다.
응, 괜찮네. 어, 괜찮네요. <laughs> 아, 조니 진짜, 조니 따뜻한 겨울 보내.
아, 그러니까
응?
우리 조튜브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아 제가 이런 선물도 받고
<laughs>
한국 오자마자 얼어 죽을 뻔했는데 지금 나 앞이 막막했는데 살겠다 이제.
응. 그래.
죽지 않고 살아볼게요.
아, 진짜. 얼마 고맙니, 진짜.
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.
어? 아, 진짜. 조니, 그거 진짜 비싼 거다, 진짜. 어? 한 이십 년 입어라, 그거. 어?
그러니까 이십 년이 아들 줄 거야 개새끼야.
아, <laughs> 아들 준대.
아, 아들 줘야지. 감사합니다.
한국에 온 걸 환영해.
<laughs> 환영해.
감사합니다.
큰일 났네, 이제. 아, 너 뭐 먹고 살래?
그러게, 맨날 만나겠네. 아.
뭐 먹고 사냐?
<laughs> 통장에 얼마 있어?
뭐 해 먹고 살래, 진짜? 어?
어?
통장에 <laughs>
아, 개새끼야.
<laughs> 야, 너 얼마 있냐?
어?
<laughs>